Ladies and gentlemen, welcome back to BlizzCon, to the World Championship Series.
The chants of the crowd say everything right here.
And this is starting up.
This is it. This is it. This is looking absolutely fantastic.
This is the biggest StarCraft II tournament of all time.
Vikings got trouble. That's a big storm to start things off.
Absolutely amazing.
Stats is going to flank you with two High Templar.
I think this is the tipping point.
Here is the
GG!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블리즈컨 16강 Grand Final 16강의 2부 중계를 맡게 된 진행하게 된 최성훈입니다. 그리고 제 옆에는 두 명의 해설, 박대만 해설 그리고 이영한 삼성전자칸의 이영한 선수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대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두 명의 이제 해설과 제가 이제 7시 정도부터 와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laughs> 시작도 하기 전에 지치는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원래 게임을 할 때도 많이 느꼈지만, 게임을 하는 시간보다 기다리는 시간이 더 힘듭니다.
<laughs> 네. 원래 힘들죠.
네.
네, 거기다 지금 ESL 버뱅크 스튜디오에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지 사정에 의해서 저희가 굉장히 이제 유동적이에요.
네. 네.
이 해외 대회들은 전통적으로 그렇습니다. 딱 정해놓고 정해진 시간에 하는 것보다는 그냥 하고 싶은 거예요, 자기들이.
그렇죠. 네.
네, 방금 같은 인터뷰도 이제 계획이 없던 인터뷰가 급작스럽게 제가 준비돼가 돼서 2015 WCS에 대한 플랜을 그 여성분이 이제 e스포츠 담당자거든요, 본사에.
음. 네.
예, 플랜을 이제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네, 뭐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내용에다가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은 아직 잘 모르겠다.
네. 아.
공허의 유산은 나는 말할 수 없다. <laughs> 네, 정도로 이제 인터뷰가 마무리됐었는데,
네. 공허의 유산에 기대하고 계시는 게 게이머 입장에서는 많지 않나요, 혹시?
저의 입장에서는 이제 이번에 한번 자유의 날개에서 군단의 심장으로 넘어오면서 한번 겪었었잖아요.
예,
되게 많은 변화가 있었고 많은 재미가 많이 생겼기 때문에 그런 또 새로운 재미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커가지고 네, 공허의 유산도 많이 기다려지고 있어요.
어이구. 네, 이영한 선수 말 잘하네요.
네. 영한 선수와 송병구 선수가 이제 게이머 중에 투탑이라고 불리죠.
네.
네, 말 잘하는 걸로.
말, 이걸로. 야, 그 삼성전자 칸 선수들이 보니까 말을 잘해요.
네.
그 삼성전자 그 강민 선수도
아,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말 잘하고 송병구 선수, 이영한 선수 모두 다 이렇게 보면은 이제 그 게이머 이후에 어느 정도 직종을 좀 대비를 하고 계신 거 아닌가요?
네. 네. 아, <laughs> 네.
미리미리? 이게 사실은 말하는 건 좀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거긴 한데 그 이후로 좀
네.
음.
생각이 좀 송병구 선수는 생각이 있는 것 같은데 확실하게.
저도 생각이 어느 정도 있긴 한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평소에 대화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습관이 좀 이렇게 말하는 데 있어서 좀 자연스러움이 많이 생긴 것 같아가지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듣는 것 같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쪽 그 게이머 생활이 그만두게 된다면 이쪽으로 이제 하는 것도 많이 생각을 하고 있기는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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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굉장히 침착해요.
네.
<laughs>
새로운 인재가 많은데 박대만 선수 긴장해야겠어요.
네. 아, 그때쯤 되면은 물러나야죠.
네, 아, 진짜요?
네. 아, 군대 다녀오시고 그러려면 저는 한 5년 이상 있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아, 그럼 스타3 때 복귀하시면
예, 예,
아, 그렇죠.
되겠네.
네, 3 때면.
네, Starcraft 3. 네, 자, 화면 저희 한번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화면 보겠습니다. 강초원 선수와 정지훈 선수의 경기가 5전 3선승제로 single elimination 방식으로 다섯 번째 경기입니다.
네. 그렇죠. 네.
오늘 총 8개의 5전 3선승제 16강 토너먼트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앞서 4경기를 중계가 이미 끝났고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중계가 있는데 요게 꿀잼이에요, 제가 보니까.
네, 저는 굉장히 반갑네요. 이 두 선수가 정말 오랜만에, 옛날에는 정말 이 선수들의 중계를 많이 했었거든요.
네.
그러면서 뭐 별명도 많이 붙이고 정지훈 선수는 우승까지 차지를 했었고요.
네.
그래서 오랜만에 오늘 이 두 선수의 경기를 중계하게 돼서 정말 뭐 반갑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이 두 선수가 맞붙으면은 오전제까지 가지 않을까 이런 <laughs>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네. 바로 전 경기가 테란 대 프로토스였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똑같이 이제 프로토스 대 테란의 경기가 펼쳐지게 되는데 두 선수 모두 이제 유럽에서 경기를 하고 있는 선수들인데 랭크가 어떻게 우연히 이제 딱
네,
네.
맞추다 보니까 같이 유럽 지역 선수들끼리 16강에서 만나게 됐습니다.
네, 네,
어떻게 보십니까? 저그 유저지만 프로토스 대 테란 경기 방금 전 경기와 딱 대비해서 봤을 때 어떻게 보십니까?
네. 사실 방금 전 경기 같은 경우는 이제 협회 선수가 끼어 있고 아메리카 선수가 경기를 하는데 일단 협회 선수들의 가장 큰 특징이 이제 안 지는 게임을 많이 하려고 하다 보니까 예, 안정적으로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운영을 많이 가게 되거든요.
안정적으로.
근데 이제 유럽의 두 선수가 붙는 거고 또 이제 강초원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스타일이 강하거든요.
그죠.
일반적인 운영보다는 변칙적인 스타일의 플레이를 많이 하기 때문에 게임도 되게 굉장히 재밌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 좀 스피디한 게임을 좋아해가지고 그런 게임 한번 기대해보고 싶어요.
네. 안 지는 경기보다는 뭔가 이제 호쾌한 경기들이 좀
네.
네, 네, 네.
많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이영한 선수고요. 박대만 해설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 강초원 선수가 원래 그래요. 저 생각도 같은데 이제 좀 빌드의 힘을 많이 실는 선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운영보다는 좀 한 방이 있고, 근데 오전제다 보니까 확실히 그걸 어느 세트에 맞춰 쓸지는 강초원 선수가 판단할 문제인 것 같고, 근데 그에 반해서 정지훈 선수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정석적인 플레이를 하는 선수라서 아마 좀 기대가 됩니다.
그쵸. 네. 네. 네.
일단 저는 약간 좀 공격적이고 좀 빠른 스타일이라 동물로 비유하자면 좀 약간 치타 쪽이고 정지훈 선수는 일단 토끼? <laughs>
피곤하셔서 거꾸로 말하신 것 같아요. 제가 치타고 초원 형이 토끼신데
선수로서의 장점은 GSL 우승자? 올해는 장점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좀 커뮤니티를 살펴봤는데 저희 매치에 대해서 저의 승리를 예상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 예상 그대로 이겨드리겠습니다.
정지훈 선수의 매치가 약간 무관심 매치예요. 그래서 <laughs> 빠르게 끝내고 팬분들이 다음 경기를 볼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초원 형이 이제 나이도 나이고 지금 약간 미련이 있어서 군대를 못 가시는 것 같은데 블리즈컨에서 그 미련을 깔끔하게 없애드리고 편하게 2년 잘 갔다 오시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두 해설이 말씀해주신 것과 똑같은 인터뷰를 본인이 직접 하네요.
네.
강초원 선수가 나는 좀 공격적인 선수고
네.
네.
빠른 선수다 라고.
네. 그 인터뷰는 저희가 <laughs> 못 들으니까.
그쵸?
네.
네.
예, 모르는 상태에서, 네, 여기 자막으로 좀 나왔었어요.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근데 모르는 상태에서 역시나 두 해설이 강초원 선수의 스타일을 정확히 분석해 주셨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두 선수가 유럽에서, 그리고 예전 어떻게 보면 협회 선수들이 GSL을 하기 전부터, Starcraft 2를 하기 전부터 스타크래프트 2에서
네.
네.
경기를 했던 선수들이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서로 오랫동안도 알았고, 또 둘이 같이 유럽에 가서 유럽에서 활동하니까 거기서도 또 많이 만나고, 이러다 보니까 스타일은 서로 진짜 잘할 것
네.
네.
같아요. 네. 그렇게 그런 선수들 있지 않습니까?
네.
이영한 선수도 경기를 하다 보면은 이 선수는 내가 진짜 너무 잘 알아.
네.
근데 대회에서 이렇게 중요한 대회, 이거 1년에 한 번 하는 가장 중요한 대회 아닙니까?
음, 네.
딱 만났을 때 그러면은 좀 껄끄러운 게 있지 않을까요?
네, 확실히 서로가 경기를 많이 하고 잘 알고 있으면 굉장히 껄끄러운데 여기서 또 이제 한번 찾아볼 수 있는 재미 요소는 서로가 서로를 잘 알기 때문에 평소 안 하던 걸 하려고 이제 머리를 많이 쓰고 꼬는 플레이를 그런 걸 더 많이 하게 되거든요.
너무 잘하니까. 네. 네.
이제 선수가 자기 스타일 위에 다른 플레이를 하는 것도 하나의 재미 요소가 되지 않을까.
네.
네,
그렇죠.
근데 또 재밌는 거는 그걸 하다가 자멸할 수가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이게 아는 선수들끼리 하면은 약간 좀 OME 경기라고 솔직히 말하는
네, 네,
네.
이상한 전략에 이상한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 그게 안 하던 걸 하다 보면 완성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네, 맞아요. 예, 맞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경기가 이상하게 흘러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너무 친하다 보니까 이제 터무니없는 짓들을 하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글들이 올라오죠. 팬분들이 게시판에.
연습 안 하네. 응.
일반적으로 봤을 때 왜 저런 플레이를 했을까 하는데 선수들은 그거를 이제 상대방의 심리를 역이용하려다가 좀 자멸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네, 맞아요.
그쵸.
그래서 서로 잘 알면은 그런 부분도 이제 재미 요소로 이제 보시면 재밌겠죠.
네, 정상적인 경기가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맞아요.
네.
기본적으로 강초원 선수는 뭔가 특이하게 운영을 해서 빌드 잘 짜온 다음에 그 빌드로 상대방을 딱 때려눕히고 그 다음에 플레이 XP 눈팅을 하는
네.
음,
선수거든요.
네.
바로 그런 선수기 때문에 오늘 정상적인 경기가 안 나올 수도 있고요. 강초원 선수의 인터뷰에서는 그랬어요. 정지훈은 올해는 장점이 없는 것 같다.
네.
<laughs> 올해는 아무런 특징이
음.
아.
없는 선수라고 보인다.
네.
자기가 보기에 이런 인터뷰를 했는데 이영한 선수가 보기에는 네.
사실 이 특징이 없다고 이제 이렇게 무난한 선수라고 하는데 그런 선수는 이제 딱 두 종류가 있어요. 이제 이영호 선수처럼 엄청 무난하게 엄청 잘하거나, 예, 다 잘하거나 아니면은 전체적으로 다 부족해가지고 이제 좀 아쉬운 부분이 많이 보이거나, 예, 이제 그렇게
다 잘해서. <laughs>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나오겠죠. 예, 네,
정확한 표현이죠, 정확한 표현.
네. 다 잘하거나 다 못하면 특징이 없죠.
네.
예.
네.
결국에 다 못했다는 얘기거든요, 이번 시즌에는.
<laughs> 네.
강초원 선수가 말하는 부분이 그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map veto를 하고 있는데요. veto는 이제 제거죠. 네, 맵을 두 개를 하나씩 제거를 했습니다.
네.
네, 님버스랑, 네, 만발의 정원. 네, 두 개를 지금 뺀 상태고요.
네.
이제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같은 지역에서 이제 활동을 했지만 포인트가 앞서게 되는 강초원 선수가 먼저 맵을 제거를 하게 되겠고, 그 다음에 정지훈 선수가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맵 선택을 또 강초원 선수가 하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게 되는, 예, 그런 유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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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경기 폭스트롯, 2경기 카타리나, 3경기는 킹 세종 스테이션, 세종과학기지.
예, 그렇죠.
네. 정지훈 고민하죠? 뭐하지? 고민하죠? 네, 아디다스 저지를 입고 있네요.
데드윙.
네.
예, 이전 경기에서는 이제 데드윙 전장이 안 나왔었는데 이번에 한번 가네요.
네. 네. 그럼 메리고라운드까지 이제 딱 5개의 전장이 지금 골라졌는데요.
네.
뒤에 LE라고 써있는 거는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겠지만 ladder edition. 네, ladder map이라는 뜻입니다.
네. 그래요. <laughs>
변형이 없는 ladder map이라는 뜻이에요.
네.
네.
이게 뭐 이렇게 막 스페셜 에디션 같이 이렇게 <laughs> 그 ladder map에 대한 조건이 되게 까다롭다고요, 블리자드가. 저희가 처음에 여명 맵을 만들어서 ladder map으로 등극을 처음 했었잖아요.
아. 네.
그때도 여명 맵이 원래 센터 멀티가, 센터 확장이 광물이 6개였습니다.
네.
8개가 아니고. 근데 블리자드에서 그거 되게 까다로워.
음.
무조건 모든 자원이 있는 곳은 8미네랄 2가스가 있어야 돼요.
음.
무조건.
음,
그거를, 예, 양보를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센터는 이게 좀 자원을 다르게 해서 밸런스를 맵에 대한 재미 요소를 주자라는 의도로 했었는데 그걸 아직도 좀 그런 식으로 좀 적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전통인가 봐요, 그게.
예, 무조건 이거.
예전부터 그랬었거든요.
예.
근데 하필이면 옛날에 노스텔지아라는 맵이 있었어요. 진짜.
노스탈지아.
아,
원가스에 그 맵을 제가 자다가도 꿈에서도 막 나오고 그랬어요.
왜요? <laughs> 왜요?
아.
그 맵은 프로토스가 못 이겼거든요. 그래서 막 안 나오던 스카웃 나오고, 게다가 방업 막 열심히 해줘, 방삼업 질러 낳고 이런 거 하고 막 그랬었어요. 네.
노스텔지아라고 하면 그래도 가장 이제 향수가 있는 맵. 저도 그 맵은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네.
많이 하고 재밌었는데 그 맵에서 제일 기억나는 경기 있습니까? 노스탈지아?
아, 저거는 재밌었잖아요, 저거는.
네, 너무 그때는
저거는 저글링 럴커.
저글링만 뽑아요, 저글링만.
그 토스전에서 말 그대로 이제 저글링만 뽑는 전략이 있었어요.
예.
그래갖고 이제 네, 그 아드레날린 업까지 찍으면서 저글링만 업글만 찍어가지고 그냥 저글링만 찍으면 토스를 이기던 시절이 있었어요.
저글링 럴커. 예. 거기도 뒤로 돌아가는 길도
네.
네,
있어가지고 다리에서 때리고 뒤로 돌아서 때리고 막 난리 났었죠.
그러니까요. 아, 그런 거 생각해보면 요즘의 맵은 밸런스가 참 좋습니다.
네,
네.
근데 이것도 어떻게 생각하면 아까 그 말이랑 마찬가지예요. 너무 밸런스가 너무 그냥 딱 고정돼 있는 느낌이 저는 들거든요.
네. 아,
맵이 사실 다 비슷비슷해요. 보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게 다 여명, 구름왕국 요런 맵에서 사실 크게 변하지 않았어요.
그런 느낌은 있죠. 네.
그 맵을 입구만 이렇게 바꾼다던가 다 요 정도 수준으로 바뀌는 경기 양상이 그러니까 비슷비슷합니다.
음,
그래서 좀 실험적인 맵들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네,
네.
그게 또 이게 뭐 대회에 쓰이다 보니까 실험적인 맵을 만들기가 또 어려운 이런 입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차라리 한종족이 아예 뭐 불리해버리면은 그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선수들이 또 열심히 연습을 막 하고 전략을 갈고 닦고 나오면은 그 맵만의 어떤 진짜 색깔이 딱 나오거든요.
그쵸.
네, 네,
근데 요즘에는 좀 비슷해서 그건 좀 안타깝긴 하죠.
그렇죠. 저도 그게 좀 이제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고, 지역마다 이제 맵을 공유해서 쓰다 보니까 WCS 포인트를 묶이다 보니까 맵을 각자 재밌는 맵들을 만들 수 있는 어떤 경쟁 체제가 잘 안 갖춰져 있지 않나.
네. 네. 그래요.
그런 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근데 자날 초기에 전쟁초원 이런 맵들에 비하면 <laughs> 전쟁초원 안 해보셨죠?
그러니까
네, 좀 그 시기에는 이제 많이 못 보다 버려서 그런 맵은 잘 몰라요.
네. 네.
예.
충격과 공포의 맵입니다.
네, 진짜 이거는 전진 수정탑이 필요가 없어요, 그냥. <laughs> 앞마당에서 가면 상대
어,
네.
앞마당입니다.
네. 니네 집에서 거신 뽑으면 상대방 앞을 때린다니까요?
어,
델타 사분면 이런 맵.
어,
이거예요. 거신이 내려갔다가 올라가면 상대 앞마당. 네, 진짜로 그런 맵이 있었습니다.
어,
네.
끔찍하지 않습니까? 생각만 해도?
정말, 정말,
저그 입장에서는 <laughs>
네.
어, 예,
넌 앞마당을 먹을 수가 없어. 네.
그때 저거를 안 했던 게 진짜 다행이에요.
네.
진짜 다행인 것 같아요.
네.
얘기만 들어봐도.
<laughs> 되게 진짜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끔찍하네요.
진짜.
그러니까요.
네, 양 선수가 준비 중인데요. 강초원 선수는 음료수를, 물을 마시고 있고요. 정지훈 선수는 핫패드를 잠깐 만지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귀를 파고 있죠. 소리가 중요하거든요. 네.
<laughs> 그렇죠.
사운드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굉장히 중요해요.
게임할 때. 네.
네.
We are under attack 이런 거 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당연히 중요하죠.
네.
김앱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
기맵 말고.
사운드를 확실히 듣고 여기서는
예,
네.
할 그런 요소도 없어요.
기맵이 필요가 없는 게 여기 중계가 현장으로 안 나갈 거예요.
네.
예.
관중이 없기 때문에 현장으로 나갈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자, 짝지입니다. 짝지에 대한 설명이 영어로 쭉 나와있네요.
정지훈 선수도 국내 무대에서 이제 슬럼프가 좀 많았어요.
네.
예, 많으면서 이제 해외 무대에 나가가지고 다시 한번 재기를 꿈꿔온 상황인데, 강초원 선수 말대로 <laughs> 올해 시즌에는 성적이 그닥 좋지가 않았어요.
네. 네.
그래서 이번 블리즈컨에서 마지막을 좀 화려하게 재기의 어떤 발판으로 삼아야 되는 상황인 것 같네요.
네. 네. 네, 그의 오랜 경험에 비해서 이 16명 중에서 세 번째로 어린 선수라고 합니다. 네, 거기다가 이 16강에 오른 선수 중에 우승을 못 해본 선수가 딱 2명 있는데 어윤수랑 정지훈.
네.
아,
<laughs> 네, 이라고 지금 설명이 적혀있네요.
네,
<laughs> 네, 우승이 없는데 16강에 든 선수예요.
어윤수 선수.
네.
싼! 네. 저그전 승률이 95.7%.
어,
야.
이야, 미친 승률인데요?
네. 예전에 임재덕 선수랑 경기를 할 때였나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장기전을 가가지고 역전하는 모습도 많이 보여줬었고, 강초원 선수의 어떤 특히 그런 빌드를 짜옴에 있어서 저그들을 굉장히 애먹게 만드는 선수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 선수가 이겼을 때는 이제 가시고, 졌을 때는 관이고, 이 차이, 이 차이죠, 이 차이.
네. <laughs> 네. 갓과 관을 넘나드는 강초원.
네.
그리고 2011년은 마땅히 한 게 없다고 생각되는 2011년 이후에는 그렇게 지금 강초원에게 평가되고 있는 정지훈입니다.
네.
경기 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한 개 있는 그 승자의 입장에서 인터뷰를 한 거라, 이건 정지훈 선수 입장에서 반박을 할 수가 없어요. 강초원 선수는 왜냐하면은 시즌 3번 있는데 2번을 4강, 1번은 준우승이었거든요.
네.
근데 이거 오늘 대갚아줘야겠죠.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폭스트롯 맵에서의 현재 강초원 선수의 진영입니다. 11시 쪽이고요. 황영재 라인이라고, 황영재 약간 닮은 라인이라고 박상현 <laughs> 캐스터 선생님이 얘기하는데요. 자, 5시 쪽 진영입니다. 테란, 붉은색 테란, 짝지, 정지훈입니다. 현장에서 박수가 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뭐 처음에는 이 블리즈컨 대회지만 이제 국내 대회와는 다르게 채팅이 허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뭐 그래서 뭐 채팅으로 뭐 이상한 비매너 짓을 하면 안 되겠습니다만 처음에 이제 good luck, have fun.
근데, 네. 아, 그 정도는 뭐 보통 허용이 되죠.
근데 예, 우리도 뭐 그 정도 친다고 뭐라 하진 않아요, 사실은.
아, 그렇죠.
예, 그거 가지고 뭐 이제 규정상으로는 안 하기로 돼 있긴 합니다만 그걸 뭐 good luck 했다고 그걸 가지고 노직하고 이러면 이건 예, 너무 이상하잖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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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마 뭐 채팅을 허용한다고 해도 선수들이 워낙 대회의 어떤 중압감이 있기 때문에 채팅 안 할 거예요, 아마.
네. 그쵸.
네.
선수들이 그런 생각을 좀 하죠. 한국 대회에서는 당연히 이제 채팅을 안 하는 게 당연하다라고 좀 어느 정도는 인식을 하고 있다 보니까 예. 선가스 빌드를 사용하고 있네요, 정지훈 선수. 네.
그게 진짜 웃겼던 적도 한 번 있어요.
어떤 거요?
그 예전에 채팅 관련으로 이제 규정이 약간 명확하게 잘 안 갈렸을 때 GG를 제외한 어떤 채팅이 나오면 무조건 몰스페가 됐었던 상황이 있었거든요.
네. 네. 그쵸.
GG, G 하면 선수들이 그냥 손 떨고 있던 거예요. 그냥 잘못 누르면 그 정도로 뭐 있었는데, 네.
네. 그 사건 많지 않습니까? PPP라고 쳐야 되는데 PP라고 쳐서 몰스페 당한 거.
아, 그렇죠. 네.
박태민이 한글로 바뀌었나 안 바뀌었나 궁금해서 엔터 치고 보다가 A 눌러서 몰스페 당한 거.
네.
네, 뭐 여러 가지 사건이 있었어요.
아. 근데 뭐 그 정도는 다 이해할 수 있는데 박태민에서는 이제 세팅을 하면서 울트라를 뽑는다는 얘기가 있어서 그 얘기는
네. 아니요. 다크스웜에 그 Defiler에 Consume Dark Swarm까지 해봅니다.
네. 네.
그걸 꼭 해본대요.
그래서 공군 에이스 때는 제가 못하게 했어요.
<laughs> 아니, 가혹행위 아닙니까, 그거?
아, 아니죠.
못하겠어요?
네.
세팅 왜냐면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아니, 많이 손을 풀어도 되는데 울트라만큼은 안 된다. 뭐.
<laughs> Lair에서 끝내라.
그렇죠.
<laughs> 하이브까지는 하지 말고 lair까지 하자.
<laughs> 네.
Mutalisk 정도에서 끝내보자 우리. 네, 경기 시작되는데요. 지금 오? 전진해서 우관을 짓고 있는 강초원 역시 빌드바를 좀 가지고 있는데요.
네.
테란 진영 6시 쪽에다 지금 전진해서 우주관문 짓고 있습니다.
그래요. 지금 뭐 알아차리기는 좀 힘든 상황이죠. 앞마당에 탐사정 내보내면서 좀 연결체를 지을 만한 액션도 한번 취했었고, 근데 지금 상황에는
네. 앞마당을 선가스에다가 해병을 뽑지 않고 반응로를 달면서 바로 앞마당을 가져가고 있는 정지훈 선수이기 때문에 요거는 봤네요.
네.
사신.
자, 봐도 이거는 늦었어요. 예, 이걸 가가지고 뭐 수정탑을 깨가지고 아예 병력을 생산하지 못하게 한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고요.
네.
여기서 무조건 예언자 한 기는 나올 텐데 그걸로 얼마나 이제 피해를 줄 수 있느냐. 이거는 강초원 선수가 좀 더 급한 상황이죠, 마음이.
네, 그렇습니다. 일단 사신 이후에 건설 로봇이 올 것을 대비해서 입구 쪽을 수정탑으로 좀 막아주면서 깨져도 다음 수정탑을 이용해서 동력을 확보하려고 하고 있는 강초원 선수고요. 일단 예언자 나옵니다. 이 정지훈 선수가 알고 있기 때문에 예언자가 일단 초반에 공격력이 워낙 강하지 않습니까? 해병으로 어떻게 막아낼 수 있느냐.
네.
이것이 현재로서는 핵심이라고 보입니다.
이거는 양쪽을, 그러니까 본진과 앞마당을 동시에 다 막아낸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앞마당은 건설 로봇을 일단 붙여놓지 말고 본진만 일단 수비를 하고 그 다음에 내려가서 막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좋습니다.
네. 네, 예언자 나왔습니다. 상대방 진영 쪽으로 향하고 있는 1예언자, 상대방 본진 쪽으로 갔고요. 아직까지 해병이 둘밖에 없는 상태. 예언자 일단 벌처 완성 키면서 건설 로봇 4, 셋까지 잡아줬고 해병 그냥 싸우는데요. 강초원!
자,
해병 넷 순식간에 잡았습니다.
건설로봇 무방비예요!
네, 와, 이 정도면은 이득 상당히 많이 보는데요.
이미 상당한 이득을 보고 빠지고 있는 강초원 선수, 일단은 수정탑이 막혀있는 상태긴 한데요.
네.
그래도 앞마당 완성도 저지시켰고 건설 로봇도 지금 상당히 잡은 상태입니다.
그게 제일 커요. 저 앞마당 사령부가 뭐 취소되는 상황이 나오면 경기는 끝났다라고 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네.
근데 이게 완성만 시켰어도 일단은 인구수도 좀 뚫어주고 들어가지고 본진으로 날아올 수도 있는데 저게 참 애매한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네. 앞마당으로 도저히 내려갈 수 없는 상태에 예언자가 둘이 됐습니다. 하나와 둘은 또 이게 파괴력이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네.
해병 5시 지금 슬금슬금 나가보고 있습니다만 예언자 2에다가 1추적자가 있기 때문에 앞마당 사령부를 완성해서 뛰었으면 모르겠는데 이건 이대로 취소해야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데요.
자, 추적자 두 개 오면은 취소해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정지훈 망해요.
네. 네, 언덕 벙커도 현재까지 완성을 시키지 못하고 있는 정지훈 선수 1경기부터 상당히 말리고 있고요. 차원관문 완성 끝났습니다.
네. 자, 이거 컨트롤 정말 신중하게 하면서 예언자 한 기, 뭐 추적자 한 기 이렇게 잘 커트를 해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일단은 사령부가 취소되지는 않았네요.
네.
그나마 다행입니다.
그러면서 3관문으로 돌리면서 차원관문 늘리고 강초원 동시에 황혼의회까지 올려주면서 추가적인 점멸 추적자라든지 암흑기사 이런 것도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판단은 좋습니다. 사령부를 들어서 본진에 내려앉히고 일단은 입구에서 막겠다라는 판단은 진짜 좋은 판단이에요.
네, 점멸 추적자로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이영한 선수 경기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사실 이 맵이 자체가 굉장히 토스가 불리한 맵이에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강초원 선수가 공격적인 플레이로 맵을 좀 활용하고 있는 전략을 쓰는 것 같아요.
네.
요.
이야, 이영한 선수가 경기를 옆에서 유심히 지켜보더니 완벽한 분석을 현재 내놓고 있고요.
네.
네, 현재 이 예언자에다가 4추적자 정도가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정지훈 선수가 앞마당으로 사령부도 늦게 완성했고 내려가기도 지금 상당히 쉽지 않은 상태.
네.
이병영에서 자극제 업그레이드와 함께 불곰, 해병 생산하고 있습니다. 강초원 자신감 보이죠?
네. 상대 못 나온다 이거죠. 근데 하나 아쉽네요. 이제 옵저버가 저희가 주최 측이 아니다 보니까 저희가 원하는 화면을 딱 볼 수는 없는데 지금 정지훈의 개인 화면을 보고 싶은 게 제 생각이기는 욕심이긴 한데 지금 그래도 냄새를 맡긴 맡았어요.
네. 네.
그래서 본진에서 수비를 하고 있는데 이것만으로는 해결이 안 되거든요.
네, 건설로봇.
역장에 막히기 때문에 이거는 의료선 뽑기 전까지는 못 내려와요, 정지훈 선수.
네, 건설로봇 일단 하나 그래도 바깥으로 돌리면서 꿀광 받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보통 이제 포인트가 이제 테란이 투르선이 갖춰지는 타이밍에 토스가 얼마나 그 테란의 견제를 잘 막아내면서 이제 자원을 가지고 얼마만큼의 물량을 뽑아내느냐가 관건인데 일단 테란의 투르선 타이밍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우주공항을 완성시키려고 하고 있는 건설로봇을 또 예언자를 잡았기 때문에 의료선 타이밍은 어느 정도 지금 강초원 선수 입장에서는 예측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후에 의료선이 빠져나가는 것을 본 다음에 그걸 잘 막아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네. 와.
네.
이영한 선수의 의견입니다.
네, 의료선 나오려면은 시간 한참 걸리죠.
네.
지금 내려오려면은 이거 정지훈 선수가 경기 풀어나가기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 지금 하나 의아한 거는 강초원 선수가 파수기를 4기나 찍었어요. 사실 상대방의 어떤 입구를 역장으로 시간을 벌면서 의료선이 나올 때는 빠질 거거든요.
네.
근데 파수기가 4기까지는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일단 여유 될 때 뽑긴 뽑았는데 나중에 가스를 많이 필요로 하는 거신이나 아니면 업그레이드 위주의 어떤 수비형 프로토스보다는 공격적인, 관문을 많이 늘려가지고 기본 병력을 많이 확보하겠다는 생각으로 보이네요.
네. 네.
네, 그리고 이 맵 같은 경우는 지금 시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투르선이 몰래 빠져나가기에는 좀 틈이 잘 없어요. 지금 강초원 선수가 6시 방향에는 이제 건물이 시야확보를 해주고 있고 이렇게 추적자가 대기하고 있고 정면과 포함해서 사실 테란의 본진을 기준으로 11시 방향 틈 말고는 틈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토스가 굉장히 편한 상황입니다.
네, 우측은 병력으로 왔고 좌측은 건물과 세 기의 추적자로 지금 막아내고 있는 강초원 선수. 그나마 정지훈 선수 입장에서 다행인 것은 빠져나간 건설 로봇이 그래도 프로토스의 지금 체제를 어느 정도는 계속해서 보고 있다라는 것.
네.
이것마저 못 봤으면 진짜 답답했을 거예요.
네.
그렇죠.
네.
꿀광을 미리 알고 플레이를 한다는 건 좋은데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자원 밸런스가 많이 꼬였어요. 지금 상황에 병영이 2개거든요.
네.
근데 프로토스는 관문이 6개 이상 늘어나고 있는 타이밍이라 의료선이 2개 나온다고 할지라도 그거 예언자로 시야 밝혀버리고 그러면 아무데도 갈 곳이 없습니다.
아이고, 저거 건물 다닥다닥 지어가지고
아,
예.
저거 입장에서 저런 거 한번 걸리면 기분 어떻습니까? 게시 걸리면은 그냥 다 죽여버릴 수도 없고.
진짜 저글링이면 그냥 버리죠.
네. 그쵸? 이게 뭐 스타크래프트 1이었으면 parasite 걸렸으면 그냥 죽이거나 빼버리잖아요.
네, 진짜. 네, 네, 맞아요.
아, 그래, 이렇죠.
이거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
아,
이런 식으로 의료선이 상대 시야에 그냥 확보가 돼버리면 이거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이 나옵니다.
네.
그러면은 결국에 의료선 4기.
맵핵이죠.
<laughs> 맵핵이에요?
네,
네.
<laughs> 합법적인 맵핵이에요, 이거.
네, 네,
아, 괜찮아요. 이거는 써도 되는 거예요.
네, 합법적인 맵핵인데 거기다가 지금 강초원 선수가 전면 업그레이드를 끝냈기 때문에 의료선이 뭐 어떻게 몰래 부스터스가 어떻게든 도망간다 이런 건 뭐 상상이 안 돼요, 지금.
네, 네. 네, 지금 이제 테란은 정말 꽉 막혀가지고, 예, 진짜 뭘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 사실 여기서 이제 테란이 어떻게 하면 이길지 저도 잘 그려지지가 않네요.
깝깝하네요, 그냥. 네. 네. 네, 그냥 뭐 하염없이 일단 본진 쪽에서 건물만 들리고 있는 정지훈 선수 어떻게든 앞마당으로 내려가고 싶은데 이 파수기 넷 이것 때문에 역장이 최소 8방, 13방, 12방씩 있는 거가 아니겠습니까?
네.
이거 지금?
네,
네,
한 번 다 썼으니까?
이거는, 못 내려와요. 이거는
네.
음, 네,
일단 입구 쪽을 돌파하기는 좀 어렵고, 의료선이 계속 쌓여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냥 두들겨 맞는 한이 있어도 입구를 그냥 무작정 돌파해 나가는 수밖에 없는데,
네.
음,
지금 앞마당 이거 활성화 타이밍이 너무 늦어지고 있습니다. 정지훈 선수.
네.
네, 억지로 지금 사령부를 내리는 명령을, 선임령을 내려놨는데, 네.
그렇죠. 내기. 내기. 강행 돌파 이거밖에 없거든요.
네, 일단 내려가면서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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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짱, 잘 쳤고요. 네, 동시에 의료선.
자, 한 기, 한 기 저거 더 내려야죠, 저거.
아, 뒤에 의료선 한 기가 놀고 있어가지고, 아,
네. 내려가다가 이 역장 때문에 다 끊겼고 추가적인 추적자 계속 올라오면서 강초원 선수 너무나 쉽게 병력을 정리해버리고 하는데요.
아,
정지훈 선수 내려갈 병력이 없어요, 더 이상은.
이거 추적자 한 기라도 잡혔나요, 강초원 선수?
네, 어,
네, 거의 잡히지 않은 채 그대로 입구 쪽으로 올라가 버리고 있는 강초원 선수 게임
와,
아,
끝나게 되는 정지훈!
전멸!
정말, 야,
아, 정지훈 첫 경기 완전 말렸어요.
오늘은 가시네요, 갓.
네.
네.
정말 준비 잘해왔네요, 프로토스 강초원 선수가.
네, 체제 1경기 이렇게 강초원 선수가 정지훈 선수를 잡아내며 1대 0으로 앞서갑니다. 이건 뭐 그냥 완벽하게 말렸는데요?
네, 초반에 예언자 한기가 너무 많은 걸 해줬어요. 사실 이 경기가 한 80% 이상의 어떤 큰 비중을 차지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포탑을 지으면서까지도 이제 건설 로봇과 해병이 다 잡혀버린 상황에서 앞마당까지 이제 완성을 시키지 못했고, 정지훈 선수 입장에서는 가장 잘 안 풀린 케이스가 경기가 나왔습니다.
네, 초반에 몰래 6시 쪽에 그 우주관문을 건설하는 것을 사신이 보긴 봤는데, 봤음에도 불구하고 적절한 대처가 워낙 가깝다 보니까 이게 진짜 가깝거든요?
네.
아시잖아요, 이거?
네, 바로
네.
예, 그러니까 봤는데도 이게 대처가 잘 안 되네요. 역시 강초원 선수 빌드 하나는, 예, 먹어주네요, 역시.
네, 정말 정말 준비를 잘해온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이번
그렇죠.
네.
경기는.
만약에 정지훈 선수가 그 상황에서 조금 더 수비를 좋게 할 수 있었다고 한다면 이제 사신을 안 갔어야죠. 사신을 안 가고 그냥 바로 앞마당을 가고 해병을 가는 빌드를 선택을 했으면 예언자가 날아올 때 그거 걷어내는 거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근데 사신을 뽑으면서 반응로를 달고 하면서 약간 빌드도 꼬이기도 했었고, 강초원 선수의 컨트롤도 괜찮았었고요.
네,
네. 자, 1경기 완전히 제압한 강초원 선수 입장에서는 이렇게 되면은 원래 빌드가 센 선수인데 1경기를 빌드의 어느 정도 그 이점으로 압살을 했기 때문에 정지훈 선수 입장에서는 갑갑하겠어요.
네.
이거 2경기, 3경기 또 뭘 준비했는지 알 수가 없거든요, 강초원이라면은.
당연하죠.
네.
무기가 많은 선수가 1경기를 가져가게 되면 상대 입장에서 굉장히 골치 아파집니다.
네.
네.
까탈레네입니다. 다음 맵. 3인용 맵이고요.
네.
이 맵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사실 이 맵도